자, 오늘 백신중3 마지막 지문입니다. 자, 포브스 들어봤죠? Forbes. 자, 영어로 Forbes라고 하는데, 자, 포브스는 <clears throat> 다양한 주제에 관해서 순위 매기는 거 참 좋아하는 잡지죠. 그래서 비즈니스 매거진, 그러니까 경영 잡지예요. 그래서 for almost every year since 2009. 자, 2009년 이래로, 자, since 우리가 배운 거죠. 2009년 이래로 거의 매년마다, 그러니까 2009년부터 2009, 2010, 2011 이런 식으로 매해 뭐뭐 이래로지. 자, 이 since가 나타내는 시간성 때문에 여기 무조건 뭐 나와야 돼요? 현재 완료 나와야 되는데 얘는 지금 현재 완료에다가 심지어 뭐까지 섞었어요? 진행까지 섞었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소위 현재 완료에 진행까지 섞었다 라고 해서 현재 완료 진행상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자, 현재 완료에 기본적으로 완료의 의미가 있다 했지. 완전히 뭔가를 끝내다. 자, 그리고 경험, 즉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clears throat> 확장해서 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서 현재 완료는 계속이라고 해서 계속 쭉 뭔가를 해오고 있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다 현재 완료를 쓰면 뭐냐면 아직도 그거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느낌을 더 강조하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건 여기 since 때문에 그랬다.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2024년인 지금 시점에서도 계속 되어지고 있는 행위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쭉 리스트, 즉 목록을 만드는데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을 쭉 순위로 매긴대요. 저 영향력 있는 사람. 자, 우리나라에서도 저 top 100 안에 들었던 사람들이 몇 명 있는데 2007년 그때 가수 비 알죠? 이제는 좀 아저씨가 된 가수 비가 그때 2007년인가 한 번 든 적이 있었어. 예, 그 이후에는 한국 사람이 누구 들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그때 한번 뉴스에 크게 났었어요. 비가 지금 너네가 보기에는 아저씨잖아. 그때 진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시아에서 콘서트를 하면 족족 싹 다 매진이었어. 다. 하나도 남김없이 뭐 태국에서 저 공연을 하든 일본에서 하든 필리핀에서 하든 한국에서 하든 무조건 아시아에서 콘서트랑 콘서트 다 하면 싹 다 전량 매진이었어. 엄청난 사람이었죠. 자, 그래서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을 매기는 건데 there's a spot. spot은 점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위치란 뜻이니까 여기서는 순위, 즉 랭킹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거예요. On the list for every 100 million people. million이 100만, 1000만, 그 다음에 억이죠. 그래서 아, 잠깐만. 100만, 1000만, 아, 1억 맞지? 자, 1억 명당 하나, 그러니까 1위가 하나가 이제 1억 명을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라는 뜻인 거죠. 그지? 그러니까 100명이면 몇이야?
당연히 막 100억 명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1억 명당 한 명이라고 기준을 잡고 순위를 쭉 만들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50명 있으면 50, 50, 50억이라는 뜻인 거겠죠. 자, 그래서 as the world, 그래서 3번 문장이 중요한 거죠. 전 세계 인구가 증가하면 증가함에 따라서 그 순위의 숫자가 늘어난다. 그러니까 지금 80억이니까 지금은 적어도 한 82 정도까지는 찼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자, <clears throat> 2009년에는 67명 정도가 있었는데 2018년에는 75명. 그러니까 지금 2024년에는 더 늘었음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겠지. 그래서 at the beginning of each selection process, 각각의 선정하는 과정의 시작에 앞서 the magazine, 이 Forbes 잡지는 makes a list of hundreds of candidates. Candidate는 무슨 뜻? 후보자. 수백 명의 후보자를 일단 꾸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수백 명을 꾸리고 전 세계에서 괜찮은 후보군을 쫙 일단 잡아놓고 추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Narrow down이 뭐야? 그러니까 한 300명 정도 추렸으면 그 다음에 50, 그 다음에 10 이런 식으로 어때? 좁혀나가지? 그래서 추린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선택지를 추리기 위해서 5, 그러니까 여기 to부정사는 지금 목적어로 쓰인 거죠. 자, 5 Forbes Senior Editors. Senior는 나이가 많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다가 상임이라고 해놨죠. 그러니까 맨 위, 윗대가리 아저씨들. 다섯 명이서 뭐 한대? Use four factors. 네 개의 요인을 사용한대요. To measure, 뭐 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each candidate's amount of influence. 각각의 후보자의 영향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네 가지 요인을 쓰는데 그 네 가지 요인을 당연히 설명해야겠지. 이거 그래서 7번에 they calculate the number. 자, 이거 또 나왔는데 a number of, 한 번 더 설명할게요. The number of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a 명사, of는 형용사야. 대표적인 게 a lot of. lot가 우리 parking lot 할 때 lot이거든. 그래서 저기 공간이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 명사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예시랑 똑같이 a number of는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야. 그래서 요거는 그냥 뜻이 뭐예요? 그냥 많은이에요, 많은. 근데 the number of는 이거 the가 명사 역할 한다 그랬죠. 그냥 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됩니까? 뭐뭐의 수, 즉 숫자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백신중 3학년의 전교생은 뭐 175명이다 라고 하면 175는 당연히 단수야, 복수야? 175 자체는 단수잖아. 175명이 아니라 175라는 숫자는 하나잖아. 그러니까 단수야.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뭐야? 단수 취급이야. 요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즉 다섯 명의 선임 저기 편집자들이 계산을 하는데, 계산 지금 왜냐면 측정한다 했으니까 the number of people the person has authority. Authority는 무슨 뜻? 권위란 뜻이죠. 그래서 over는 전치사거든요. 그러니까 권위를 갖는 사람의 숫자란 뜻이지. 자, over는 전치사야. 자, 전치사 뒤에 뭐 있어야 돼? 명사, 즉 목적어 있어야 되지. 목적어 있어, 없어? 없네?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권위를 갖는 사람의 숫자를 계산하고 일단 그래서 네 개, 우리가 요인 네 개라 그랬잖아. 첫 번째 요인이 뭐야? 권위. 권위를 지니는 사람의 숫자. 두 번째 financial. Financial은 뭐야? 재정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돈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돈이 얼마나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she 내지는 he controls. Control도 마찬가지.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목적어가 없네? 왜 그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죠. 그리고 the number of fields. Field는 들판, 뭐 경기장 이렇게 쓰이지. 여기선 뭐라고 해야 돼? 그게 아니라 분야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돈이 얼마나 있는지, 본인이 이제 통제할 수 있는 돈이 얼마나 있고, 그리고 권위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고, 그리고 세 번째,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힘이 분야에, 그러니까 몇 개 정도의 분야인지, 뭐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in은 전치사거든요. 목적어가 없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and whether. 자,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지. 자, 이거 뭘로 바꿔도 돼요? 그치, 명사절 if로 치환할 수 있죠. 자, 그래서 그가 실제로, 그 사람이 실제로 사용을 하는지 안 하는지, 뭐를? 권력을. 그러니까 요거는 접속사니까 뒤에 뭐 관계절이 있는지 없는지 굳이 판단할 필요 없죠. 명사절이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7번은 그래서 문법 하나만 조금 눈여겨 보시고요. 자, 권위를 지니는 사람이 몇 명이고 돈은 얼마나 있고 네, 마지막으로 그 사람이 힘을 지닐 수 있는 분야는 몇 개고 그 다음에 실제로 그 힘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한대요. 됐지? 다음, 자, 8번. 그래서 the list includes a wide range of people. 자, 여기도 마찬가지 a 명사 of는 형용사랬지. 다양한 범위의 사람들을 아우른다. 포함합니다. From heads. Head는 수장, 즉 윗대가리라는 뜻이죠. 쉽게 얘기하면. 자, state는 국가란 뜻이야. 국가. 그래서 국가의 수장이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국가의 수장부터 사업가 그리고 자선 사업가까지 되게 전반 광범위한 범위의 사람들을 아우릅니다. 그 비의 사례에서도 얘기하듯이 연예인도 들어가요. 알겠죠? 막 악당 이런 사람들도 들어갈 때도 있어. 근데 왜냐면 여기 나오는데 푸틴이 썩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도 들어가. 그러니까 영향력만 측정한 거기 때문에. 자, since 2009이네. 자, 2009년부터니까 당연히 시간이 나타났으니 여기 현재 완료 나와야겠죠? 자, 요거 문법 조심하시고요. 자, heads of state. 국가의 수장들이 consistently, consistent 무슨 뜻? 지속적으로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거는 단어 하나 잡아드리면 continually 같은 걸로 잡을 수 있겠죠? 계속이란 뜻이니까. continually. Occupy는 무슨 뜻이에요? 좋습니다. 차지하다. 그래서 2번 지문은 단어만 잘 외우면 아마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2009년 이래로 국가의 수장이 지속적으로 top 3, 즉 3위 안에 계속 차지해 왔다라고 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in 2018, 2018년에 Chinese President Xi Jinping, 중국 주석 시진핑이 topped the list, 1등을 차지했었대, 2018년에 for the first time ever, 처음으로. 자, 그래서 he managed to unseat. Unseat는 무슨 뜻이냐면 seat가 자리, 좌석이라는 뜻이잖아. 거기서 물러나게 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물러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자, manage 뜻 뭐예요? 이거 지금 처음 하나 내가? Manage. 아, 처음에 manage 뜻 뭐예요? 뭐 경영하다, 관리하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manage는 기본적으로 무슨 뜻이냐면 간신히 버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쌤이 경영과 나왔잖아요. 거기에서 경영이 이름을 뭐냐면 business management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회사나 사업이 안 망하게 이렇게 딱 붙들고 이렇게 잡고 있는 걸 manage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관리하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manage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저기 want 나오면 뒤에 to부정사랑 짝 먹잖아. manage도 마찬가지인데 manage는 무조건 to부정사랑 짝을 먹어. 이렇게 되면 뜻이 뭐가 되냐면 간신히 to부정사를 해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려고 아둥바둥 버틴다는 뜻인 거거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결국은 해낸다라는 게 관건이야. 고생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 해석을 써놨죠. 가까스로 제쳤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가까스로 제쳤다는 게 근소한 차이로 이겼다는 뜻이죠. 뭐 쉽게 얘기하면 투표를 했는데 50%대 49%, 51%대 49% 이런 식으로 간신히 이긴 걸 보통 manage to부정사를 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을 간신히 제꼈고 그리고 콤마하고 who네. 이거 뭐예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 계속적용법은 제가 딱 두 글자 가르칩니다. 접속사 플러스 선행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선행사는 당연히 푸틴이니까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로 쭉 이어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for the previous 4 years. previous 이전이라는 뜻이지. 자, for는 여기서 해석이 어떻게 돼요? 뭐뭐? 동안이지. 4년 동안이라는 시간의 흐름이 존재했지. 그러니까 여기 무조건 과거 완료 와야 돼. 그래서 이거 문법 조심해라. 여기는 과거 완료가 와야죠. 당연한 거죠. 동안이라 했으니까. 그리고 previous라고 했으니까 훨씬 그 전이니까 그러니 당연히 과거 완료를 써야 될 겁니다. 그래서 11번 문장은 문법 조심하십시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과 과거 완료가 섞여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 manage to 부정사까지. 세 개가 triple combo로 다 있으니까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문법은. 자, 12번 German Chancellor. Chancellor는 독일에서만 써. 독일에서 총리란 뜻이야. 총리. 알겠지? 그래서 독일 총리인 앙헬라 메르켈. 누군지 알죠? 예, 좀 은퇴한 지 좀 됐는데 앙헬라 메르켈 독일 총리가 has been the only woman ever. 여기서 ever가 뜻이 뭐예요? 지금까지란 뜻이에요. 어, 그럼 지금까지니까 since랑 사실상 비슷한 의미지. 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여기 무조건 뭐 나와야 돼? 현재 완료 와야 돼. 그리고 앙헬라 메르켈 3인칭 단수니까 수일치 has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여기는 현재 완료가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앙헬라 메르켈 독일 총리가 유일한 여성이래. 지금까지. To make it to the top 3, 3위 안에 든 유일한 여성이었다는 거죠. Make it은 그냥 하나로 잡아서 뭐라고 해석하시면 되냐면 저기 성공하다, 해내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자, 여기까지 됐나요? 응. 자, in addition to this list, 그래서 이 리스트에 더해서 Forbes는 또한 뭐로 유명하냐면, 자, be known for랑 be known to 이거 다 차이 알아요? 이거는 뭐뭐로 유명하다. Be known as는 뭐뭐로서 유명하다. Be known to는 뭐뭐에게 알려지다. 다 알지? 자, 그래서 creating dozens of other lists. 다른 여러 가지 리스트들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some of them draw attention to, 자, 그 리스트 중에 일부가 draw attention이 뭐냐면 네 관심을 뭐뭐로 끌고 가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의 주목을 관심받게 한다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누구한테? 젊은데 재능 있는 다양한 범위 분야에서 젊은데 재능 있는 애들을 관심을 갖도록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가령 30세 이하의 30명 이런 식으로, 그지? 뭐 한때는 뭐 마크 저커버그 같은 사람들도 아마 저기 들어갔었겠네, 그지? 지금 그 아저씨 좀 나이가 많아졌잖아. 자, 그리고 다른 리스트들은 가장 부자인 스포츠 스타들의 랭킹을 매긴대. 그래서 뭐 르브론 제임스나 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오넬 메시 이렇게 그 구기 종목 상관 안 하고 그냥 다 섞어서 매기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면 의외로 메시랑 호날두가 그래도 나름 유럽 축구의 양대 산맥이었으니까 돈 제일 많이 벌었을 것 같잖아. 그게 아니라 미국 애들이 보통 다 해먹죠. 그러니까 미국 애들 이만큼 벌잖아. 그러면 메시가 한 요 정도 버나? 그죠?
자, 그래서 가장 세계에서 돈을 많이 받는 운동선수들이라는 이름을 달고 이렇게 매기기도 한다라고 하면서 끝납니다. 자, 그래서 2번 지문은 사실 1번 지문보다는 그렇게 묵직하진 않죠. 그래서 내용 위주로 공부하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는 문법 좀 눈여겨봐라 라고 한 데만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무난하게 내용 위주의 출제가 좀 유력하니까 단어 특히 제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질문 있나요? 자, 그러면은 백신중은 오늘 이로써 중간고사 정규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